네, 슬라이스 단축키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 지금 toolbar를 새로 만들었거든요. 제가 쓰던 게 날라갔어요, 최근에. 저도 사실 그래서 슬라이스를 만들어야 돼요. 저는 이 smile 여기다가 만들 거예요. Shift 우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편집창이 뜨죠. 이, 여기다가 이제 슬라이스라고 쓰시고 여기다 이, 음, 명령을 스크립트를 넣어야 되는데 그게 바로 학, 학교래. <laughs> 카페 슬라이스라고 검색하시면 나오는 슬라이스 단축키 들어가시면 되는데, 지금 여기가 스터디 자료 게시판이 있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접근을 못 하시죠. 사실 똑같아요. 똑같은데 영어로 쓰셔야 돼요. 슬라이스. 슬라이스 단축키 만들기. 여기를 느낌표부터 시작해서 괄호 두 개까지 다 잡고 컨트롤 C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이 좌클릭에다가 컨트롤 V 하시면 돼요. 되게 쉽죠? 그러면 이게 끝이거든요. 음, 이 스크립트 약간 바꾸고 Select Object to Slice. 이 스크립트 좀 하시는 분들은 좀 보이실 거예요. 그죠? 복사를 해서 자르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죠. 만약에 잘리지 않았을 경우에 fail to cut이라고 나오게 되어 있고요. redraw를 음, 음, 지금 여기 라이노 enable redraw false라고 되어 있는데 얘하고 아래쪽에 얘를 지우면 잘리는 과정을 눈으로 천천히 보실 수가 있어요. 라이노 enable redraw를 지금 false로 설정했다가 true로 했는데 이 두 줄이 만약에 없다면 잘리는 과정이 눈에 보이실 겁니다. 네, 이렇게 넣고 나서 괄호 두 개 들어온 거 확인하고 다음에 얘 버튼 있죠? 만들어 줘야겠죠? 슬라이스처럼. 제가 맨날 만드는 모양이 있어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또 넣고 꼭 이게 남아요. 이게 귀찮게. 네, 됐죠? 이게 바로 제가 맨날 만드는 슬라이스 형태입니다. 네, 이 정도면 됐죠? 오케이를 누르면 지금 좌클릭에 이게 들어가 있는 거죠. 잠깐 스크립트를 약간 수정해서 아까 여기 Select Object to Slice로 나오게 했습니다. 슬라이스 사용법은 이 다음에 이제 직관적으로 자르시면 되고요. 라이노 파이브 같은 경우는 서비스 팩이 뭐든지 간에 아마 다 되실 겁니다. 네, 이렇게 자르는 거고 만약에 잘 안 잘리게 만들면 failed to cut이라고 나오고 두 개가 복사가 된다라는 특징도 있죠. 이게 바로 슬라이스 단축키 만드는 법이고요. 그럼 저희가 이렇게 한 거를 보면 예를 들어서 얘 같은 경우는 아, 좌클릭과 우클릭이 둘 다 있구나 라고 이제 오시는 거죠, 느낌이. 얘 같은 경우는 아, 얘는 우클릭이 없, 있네요. 아이고. 얘는 이제 아, 얘는 우클릭이 없으니까 설정이 안 되는, 안, 안 나오는 거구나 라고 알 수가 있는 거죠. 이게 바로 슬라이스 단축키 만드는 방법입니다. 간단하죠. 여기까지고요. 안 되시는 분들은 또 댓글 달아주세요.